여기 한국의 병원 한복판에서 병원 직원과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 외국인 여성이 있습니다. 직원이 건네준 병원비 내역서를 펄럭이며 화를 내고 있는 그녀는 대체 무슨 일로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 것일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연을 전해드리고 있는 두근감동입니다. 어떠한 내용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스의 아름다운 호숫가 마을에서 자란 산드라라고 합니다. 스위스에서 태어나고 자라면서 자연의 아름다움과 평온함을 느끼며 성장했죠. 대학 시절 한국에서 유학을 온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문화와 언어 차이 때문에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잘 몰라 큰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교수가 한국 남학생의 이름을 잘못 불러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는 수업 시간에 항상 앞자리에 앉아 교수의 말을 경청하며 진지한 모습과 학업에 대한 열정이 인상적이었고 자연스럽게 눈길이 갔습니다. 며칠 후 우리는 조별 과제를 같이 맡게 되었어요. 이 과제를 계기로 우리는 자주 만나게 되었고 서로에 대해 좀 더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의 문화적 차이 때문에 어색함도 있었죠. 그는 스위스의 생활 방식에 익숙하지 않았고 저도 한국에 대해서 아는 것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생겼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이해하며 준수 씨는 한국의 전통 음식을 알려주고 제가 한국 음식을 좋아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작은 한 식당에서 식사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항상 진지하고 성실했으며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따뜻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이러한 모습에 매료되었고 그 역시 제게 끌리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맛있는 한국 음식을 소개해주겠다며 작은 한식당으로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맛본 한국 음식의 맛과 풍미에 취해 있을 때 그는 저에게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그 후로 우리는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우리는 서로에게 더욱 솔직해지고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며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준수 씨는 한국에서 부모님이 안 계셔서 외롭게 자랐지만 자기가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항상 열정이 넘치는 성실한 남자였어요. 졸업 후 우리는 결혼을 결심했고 스위스에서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준수 씨는 스위스 생활에 잘 적응했고 우리는 함께 스위스의 풍경과 문화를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는 사랑스러운 아기가 생겼음을 알았고 아들이 태어났을 때 저는 세상의 모든 행복을 다 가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아이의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아이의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스위스에 있는 모든 병원을 돌아다녀 보았지만 그 어떤 의사도 아이에게 이렇다 할 좋은 치료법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유럽의 병원비는 상상 이상의 비용이 나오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저는 아이가 아프다는 말에 다니던 일을 그만뒀고 아이를 데리고 병원을 다니며 치료에 집중했죠. 당연히 소득은 줄었고 세 가족의 생활비와 아이의 병원비를 버는 것은 온전히 준수 씨의 몫이 되었습니다.
남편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했어요. 그리고 아이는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인생의 3분의 2 이상을 병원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준수 씨가 아이를 보러 병원으로 오던 중에 큰 사고를 당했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놀라움과 두려움 속에서 응급실로 달려갔지만 제가 도착했을 때 준수 씨는 이미 세상을 떠난 상태였습니다. 그 순간의 충격과 슬픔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의 병간호로 준수 씨의 모습을 자주 보지 못했는데 싸늘해진 준수 씨의 모습을 보니 앞이 막막했어요. 준수 씨를 그렇게 보냈지만 저에게는 슬퍼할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저에게는 준수 씨가 선물로 남기고 간 아이가 있었으니까요. 저는 이제 아이와 살아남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스위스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생활 수준을 자랑하는 나라 중 하나지만 그것이 저와는 무관하게 느껴졌습니다. 준수 씨가 세상을 떠났고 저는 직장을 그만둔 지 오래였죠. 돈을 버는 족족 병원비로 쓴 탓에 모아둔 돈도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나라에서 지원이 넉넉한 것도 아니었어요. 결국 저는 생계를 위해 일을 해야 했습니다. 이제부터 아이 그리고 저 생존의 문제였어요. 아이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 일을 하는 것을 넘어서 저와 아이가 굶어 죽지 않게 발버둥 쳐야 했죠. 저는 다양한 일을 찾아다녔습니다. 낮에는 식당에서 서빙을 하고 밤에는 청소 일을 했어요. 그러면서도 아이의 병원 치료를 계속해 나갔어요. 매일매일이 고단하고 힘들었지만 아이의 웃음을 볼 때마다 다시 힘을 낼 수 있었어요. 우리 가족에게 닥친 시련은 컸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건강을 되찾고 우리의 삶이 조금이라도 나아지기를 바라면서 하루하루를 버텨냈어요. 스위스의 살벌한 병원비를 대기에는 제 능력이 너무나 부족했어요. 그래서 아이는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했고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에 만족해야 했죠. 이 문제로 담당 의사와 상의를 하고 있는데 의사가 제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저희 병원에서 치료를 더 받으시려면 비용이 더 발생하게 되는데 아이의 상태로 봐서는 매우 힘들어 보입니다. 혹시 다른 대안이 있으신가요? 라고 묻더군요. 좀 황당했습니다. 아이의 치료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의사가 하는 건데 왜 나한테 물어보는 건지 알 수가 없었죠. 일단 생각 좀 해본다고 하며 문을 박차고 나와 아이를 보면서 문득 떠오른 준수의 나라 한국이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인터넷으로 한국을 찾아보았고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메디컬 코리아라고 부르고 있다는 걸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스위스도 의료 쪽에선 최고 수준으로 알고 있는데 아시아에 있는 한국이 저희 아이 치료를 해줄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죠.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은 북한과 전쟁 중인 나라였던 것이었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도 전쟁 중이라 방문하기 어려운 나라기도 해서 한국도 그런 것이 아닐까 걱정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도 아이를 위해 한 번 더 생각해 보았어요. 한국은 저에게 너무나 낯설지만 그리운 나라였으며 문화도 언어도 모든 것이 남편을 생각나게 했었죠. 남편 없이 과연 그곳에서 우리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두려움도 상당히 컸습니다. 또한 한국에 대한 편견도 쉽게 사라지지 않았죠.
북한이 언제 전쟁하려는 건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남편이 설명해 주긴 했는데 남편 없이 아픈 아이와 함께 간다는 건 저로서는 너무나도 불안한 마음이었죠. 하지만 아들을 위해서라면 어떤 어려움도 감수해야 한다고 마음을 다잡고 남편이 살아있었다면 같이 한국으로 올 수 있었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며 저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한국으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새로운 환경에서 우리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국으로 떠나는 결정은 쉽지 않았지만 아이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작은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무엇이든 해야 했었죠. 그렇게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남편의 사랑과 기억을 가슴에 안고 아이의 건강을 위해 한국으로 출발하게 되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한국의 첫인상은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의 인천공항은 너무나 깨끗했고 쾌적했습니다. 유럽의 공항들과 달리 사람들로 붐비지 않고 질서정연했습니다. 공항에서 버스나 지하철까지 가는 길엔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표기되어 있었고 한국이 처음인 저도 원하는 장소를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안내판이 잘 비치되어 저와 같은 외국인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거리에는 쓰레기가 보이지 않았고 깨끗했으며 공항에서 숙소까지 가는 교통편도 버스나 지하철로 한 번에 이동이 가능했어요. 저는 공항에서 버스를 타고 숙소로 가다가 깜빡하고 가방을 챙기지 못한 채 버스에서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 가방 안에는 중요한 아이의 진료 서류와 생활비가 있어 순간적으로 어찌해야 할지 몰랐어요. 가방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버스가 떠난 후였고 불안함과 절망감에 휩싸인 채로 숙소로 향했어요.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안내데스크 직원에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직원은 매우 친절하게 저를 안심시키며 먼저 어떤 버스를 탔는지, 어느 노선인지 몇 시에 탔는지 자세히 물어보았습니다. 제가 버스를 탔던 시간과 버스의 번호를 기억해내자 직원은 즉시 버스 회사에 연락을 취해 주었어요. 호텔 직원은 버스 회사와 통화하며 가방의 위치를 파악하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버스 회사는 천만다행으로 버스가 아직 종착지에 도착하지 않았다는 정보를 주었고 버스 기사님과 바로 연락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버스 기사님은 제 가방이 버스에 그대로 있다는 사실을 확인해 주었고 버스 차고지에서 가방을 안전하게 보관해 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호텔 직원은 그 정보를 전해주며 곧 가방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호텔 직원의 신속하고도 전문적인 대응 덕분에 저는 한결 마음이 놓였습니다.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호텔 직원은 직접 가방을 찾아와 저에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가방을 무사히 되찾은 순간 그 안도감과 감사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너무 긴장한 탓인지 새벽부터 열이 나기 시작했고 몸을 일으키기 힘들 정도의 독감이 찾아온 것이었어요. 저는 힘겹게 숙소 직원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연락을 받은 사람은 어제의 친절한 직원이 아니었어요. 저는 그 사람이 저를 도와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그 사람마저 너무나 친절했습니다.
제 상태를 자세히 묻고는 가장 가까운 병원의 주소를 찾아주었죠. 심지어 제가 병원에 다녀오는 동안 아이를 돌봐주겠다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건 아닌 듯해서 아이를 데려가려고 하는데 움직이기 힘든 저를 위해 아이의 외출 준비까지 도와주었죠. 처음 본 사람이 저와 아이를 살뜰히 챙겨주는 것을 보며 한국에 대한 좋은 기억이 또 하나 생겼습니다. 저는 직원이 잡아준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입을 떡 벌린 채 굳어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가장 가까운 병원이었고 도심 한가운데 있는 곳도 아니었는데 병원이 너무나 청결했던 것이죠. 내부 인테리어는 드라마에서나 나올 것처럼 훌륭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걱정도 됐어요. 이렇게 대단한 병원이라면 병원비도 많이 나올 것 같았거든요. 아이 병원비도 벅찬데 저에게까지 그렇게 큰 비용을 쓰는 게 아까웠습니다. 의사와의 면담을 마치고 저는 처방에 따라 주사를 맞았어요. 주사를 맞는데 심장이 떨리더라고요. 병원비가 대체 얼마나 나올지 감도 안 잡혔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수납창고에 갔고 직원이 얘기하는 금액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얼마라고요? 3만 원입니다. 저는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을 하며 얘기했어요. 다시 얘기해주세요. 제가 잘못 이해했나 봐요. 3만 원이요. 얼마라고요? 네, 3만 원 나왔습니다. 직원은 제가 건넨 카드로 결제를 했고 정말 3만 원이 청구되었어요. 저는 제가 맞은 주사가 잘못된 것이 아닐까라는 의심까지 했습니다. 결제를 하고 택시를 타고 숙소로 이동하는 중에 몸의 상태가 호전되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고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을 몇 번 먹으니 완전히 나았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스위스에서는 의사와 말 한마디만 해도 60달러가 나갑니다. 한국 돈으로 거의 8만 원 수준이죠. 거기에 주사까지 맞았다면 1000달러는 순식간인데 이것도 한국 돈으로는 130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이었죠. 또 의사를 만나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아침 일찍 가도 몇 시간이나 대기해야 하고 운이 안 좋으면 그날의 진료를 못 받는 경우도 여럿 있었어요. 그래서 아프면 병원을 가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 따뜻한 물이나 차를 마시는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음날 아이의 치료를 위해 대학병원으로 가야 했어요. 한국의 지하철 노선표를 보고 많은 노선표가 어지럽게 되어 있었지만 색깔별로 잘 구분되어 있었고 옆에 영어로 표기도 잘 되어 있어 알아보기 쉬웠어요. 지하철을 타고 내리면 병원의 셔틀버스가 무료로 병원 코앞까지 데려다 준다는 것이었죠. 지하철은 또 얼마나 깨끗한지 담배 피우는 사람도 없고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어린아이를 데리고 지하철 타는 건 꿈 같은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또 스크린도어라는 것이 있던데 너무 안전해 보이더라고요. 긴장하지 않고 지하철을 탄 건 한국이 처음이었습니다. 병원 셔틀버스의 표지판도 커다랗게 표시되어 있었으며 또 한 가지 놀라운 건 사람들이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전 친구랑 여행 간 유럽 국가에서는 새치기가 너무나 흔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줄이 있는지 확인하고 줄을 서는 모습을 보며 한국의 시민의식을 느끼고 한국인들의 도덕성과 양심을 지켜본 아이에게도 귀감이 되는 훌륭한 모습이었죠. 병원 셔틀버스가 도착한 뒤에도 놀라운 일이 계속됐습니다. 셔틀버스 기사가 직접 내려 사람들을 천천히 안으로 들여보내고 차가 꽉 차 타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양해를 구하며 다음 셔틀버스의 시간을 알려주었습니다. 솔직히 무료로 운행하는 버스인데 조금 불친절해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살던 곳에서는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만난 모든 사람들도 친절했죠. 하지만 친절함과 의료 시스템은 별개라고 생각했습니다. 담당 의사와의 상담에서 의사는 지금까지 들었던 이야기와 똑같은 말을 했어요. 저는 속으로 한숨을 크게 내쉬었습니다. 여기도 결국 똑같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그런데 그때 의사는 지금까지 들어본 적 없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재 한국 의료진들이 연구한 치료 방식을 적용해보면 어떻겠냐는 것이죠. 이미 임상실험까지 마쳐서 위험성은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면서요. 이제 아이를 살릴 수 있다는 마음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의사는 아이를 바로 입원시켰고 치료 계획을 알려주었어요. 입원을 해서 느낀 또 다른 놀라움은 식사였습니다. 스위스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다양한 메뉴가 있었고 저는 예전 남편과 같이 한 식당에서 먹던 음식들이 생각나 또 한 번 눈물을 흘리고 말았죠. 그렇게 입원과 치료가 병행되었고 아이의 상태는 나날이 좋아졌어요. 지금까지 본 적 없었던 회복 속도였죠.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 사람의 친절함으로 남편이 더욱 그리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의료진은 아이가 낯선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작은 것 하나까지 신경 써주었습니다. 오랜 병원 생활로 지쳐가는 아이에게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선물해 주거나 친근한 간호사들이 자주 찾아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었습니다. 덕분에 아이는 병원 생활에 더욱 잘 적응할 수 있었고 저에게 현재 치료 진행 상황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었으며 이런 상담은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혁신적인 치료법과 의료진의 노력 덕분에 아이의 상태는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의료진은 아이의 건강이 호전될 때마다 저희와 함께 기뻐해 주었고 어려운 순간에는 함께 고민해 주었습니다. 오랜 병원 생활은 쉽지 않았지만 따뜻한 관심과 지원 덕분에 저희 가족은 큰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루는 병원에서 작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어린이 환자들을 위한 작은 파티였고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놀이와 간식이 준비되어 있었으며 아이는 그 행사에서 또래 친구들을 만나고 또 함께 놀며 많은 즐거움을 느꼈고 간호사분들이 준비한 작은 케이크와 풍선들로 꾸민 병실에서 아이는 너무나 행복해했습니다.
이처럼 아이를 위한 세심한 배려와 사랑 덕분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병원비 수납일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두려움 반 걱정 반으로 병원비 내역서를 받아보았고 스위스에서 지불했던 병원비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내역서를 보는 순간 믿을 수 없었어요. 너무나 저렴한 병원비 때문입니다. 저는 병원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진짜 금액 맞나요? 직원은 웃으며 네, 맞습니다. 한국의 의료비는 다른 나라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한국의 병원비가 스위스의 10분의 1에 불과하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믿을 수 있나요? 지금까지 호전된 적 없던 건강이 나날이 좋아지고 있는데 별 성과를 내지 못했던 병원들보다 병원비가 10분의 1이나 저렴하다는 것을요? 한국의 의료가 이 정도 수준이라는 것에 감탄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저는 의사에게 아이의 질병이 완치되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애당초 치료될 확률이 매우 낮다던 스위스의 의사들과 달리 한국의 의사들은 치료 확률을 매우 높게 잡고 있었거든요. 아이는 주기적으로 검사를 받고 있지만 한 번도 병이 재발된 적이 없습니다. 아이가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동안 한국어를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남편에게 배운 한국어가 그때는 매우 어려웠지만 병원에서 만난 한국인 친구들과 간호사분들이 도와주면서 한국어를 익혀갔습니다. 간단한 인사말부터 시작해 일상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이 부쩍 늘어갔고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고 한국 사람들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가 6살이 되던 해 아이는 부쩍 건강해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는 처음으로 놀러 간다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아이는 TV에서 보았던 놀이공원에 가보고 싶다고 해서 놀이공원으로 일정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아이는 놀이공원에 가본 적이 없고 화면에서만 보았기에 너무 신기했어요. 그날 아이는 매우 신나했고 저도 오랜만에 웃음을 되찾을 수 있었죠. 놀이공원에 입장하자마자 우리는 환상적인 놀이기구들과 다양한 놀이시설에 놀랐습니다. 아이는 눈이 반짝이며 여기저기 뛰어다녔고 저도 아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아이는 회전목마를 아주 좋아했어요. 회전목마를 타면서 환하게 웃는 아이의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 놀이공원에서는 퍼레이드도 열렸습니다. 아이와 저는 퍼레이드 행렬을 구경하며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양한 캐릭터들이 춤추고 행진하는 모습에 아이는 눈을 떼지 못했고 저도 그 순간만큼은 모든 걱정을 잊고 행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놀이공원에서의 나들이는 우리 가족에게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이가 건강해진 후 처음으로 떠난 여행이었고 한국에서의 따뜻한 경험을 또 한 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놀이기구를 타고 즐거워하는 아이의 모습을 보며 저도 행복했고 아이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우리 가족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문화를 배우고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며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의 높은 의료 수준과 안전한 환경 덕분에 저는 한국에 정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은 저와 아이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었고 더 나은 미래를 열어주었습니다.
지금은 아이와 함께 한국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한국은 저희 가족에게 새로운 인생을 선물해 주었고 한국에서의 생활은 저와 아들에게 많은 도전과 새로운 경험을 안겨주었습니다. 아들의 치료를 위해 선택한 한국은 우리에게 새로운 집이 되었지만 매일같이 고향인 스위스를 그리워했습니다. 하지만 이 나라를 떠나는 건 손해라고 생각했어요. 아이들이 부모의 도움 없이 스스로 학교에 걸어갈 수 있는 나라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치안은 안전했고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선진적인 IT 기술도 갖추고 있으며 한국의 거리는 깨끗했고 교통 또한 매우 효율적으로 운영되었으며 사람들은 매우 친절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의 목숨을 살려주고 저의 삶도 같이 구원해준 한국의 국민으로 살아보고 싶어졌거든요. 저는 아이와 의논한 끝에 한국으로 이민을 오기로 결정했고 준수 씨의 부모님을 한 번 더 찾아볼 생각입니다. 이러한 대한민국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오늘은 남편을 잃고 병에 걸린 아들을 살리기 위해 한국으로 오게 된 산드라 씨의 한국 경험담을 담은 사연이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해외 각지의 다양한 사람들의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두근감동의 감동편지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합니다.